한국의 어용지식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또 하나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게, 아주 교양적 인문학의 얼굴을 하고 있으면서 사회의 교양인으로서 완전히 그 칭송을 받고 누구에게도 에, 굉장히 존경을 받으면서 어, 사회적 어떤 포지션을 갖고 활동을 예. 그런데 그런 형태의 교양 인문학이 실제로 우리 사회의 방향을 만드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 거지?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의문을 갖다가 어느 시점에 자기 이제 본색을 드러내신 분이 최진석 선생님 같은 분이거든요. 제가 두 번 정도 인문학의 위기에 대한 얘기하면서 그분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또 왜 하냐면은, 이 한, 그러니까 미래지식 포럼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 미래지식 포럼에 에, 한국의 강연자로 최진석 선생님하고 최재천 선생님하고 두 분이 나가시게 됐어요. 이 최진석 선생님이란 분이 노자와 관련된 철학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예, 한국에서는 보면은 뭐 공자나 노장 뭐 이런 거 얘기하면은 기본적으로 좀 사회적 포지션이 있잖아요. 그죠? 특히 요즘은 뭐 노장 철학하면은 뭔가 좀 그럴듯해 보이고 해탈한 사람처럼 보이고 뭔가 자기 에고 없이 사는 사람처럼 보여가지고, 노장 철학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어떤 시적인 멋도 있고 풍류도 이-, 있어 보이고 해탈한 멋, 멋 같은 걸 가지고 있는 일종의 하나의 기호죠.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별로 경계 없는 태도를 취해. 노장 철학을 한다라고 얘기하면, 최진석 선생이 지난번 대선에서 안철수의 선대본부장, 그것도 여러 선대본부장 중에 하나가 아니라 수석 선대본부장 같은 그런 역할을 완전히 딱 발벗고 나서가지고 거의 안철수 씨를 주저앉히고 윤석열 씨와 단일화를 성사시켰던 그런 분이거든요. 아, 그리고 자기가 그 단일화 과정에 대해서 어, 엄청 그 스스로를 리스펙을 해요. 엄청난 그 자랑을 하면서 페이스북에도 그렇고 또 신문의 인터뷰에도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음, 역사에 박제된 사람이에요. 사회를 경륜하는 철학이 유가 철학이라고 한다면 노장 철학은 태생적으로 본질적으로 원심력으로 작용, 작동해야 되는 철학이거든요. 그래서 한 사회가 강력한 구심점을 통해 동질화되고 그런 힘을 견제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노장 철학이죠. 노장 철학이라고 하는 형이상학이 만약에 사회 철학으로 기여할 수 있는 면이 유일하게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유가 철학이라든가 아니면 공동체주의가 가지고 있는 그런 고집스러움 같은 것들을 해소하는, 해체하는, 그러니까 서구 철학으로 얘기하면 니체 철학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노장 철학이 가지고 있는 본질인데, 그분이 정치에 나서셨어요. 근데 철학자가 정치에 나선다라고 하는 게 문제는 아니에요. 그죠? 플라톤도 뭐 철-, 철학자 생각하는 정치를 얘기했고, 근데 그게 누구냐는 거야. 예. 근데 그가 선택한 사람이 이제 안철수였고, 또 자기가 선택한 사람을 주저앉히고 윤석열로 단일화해요. 이분이 움직이는 동선은 뭐냐 하면은 강력한 힘에 대한 추종이 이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썼던 것도 제가 이렇게 보면서 눈여겨봤고, 평생 자기가 배우고 공부했던 철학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정치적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뭐 그 우화긴 하지만 노자가 공자를 만나가지고 공자에게 쪼크를 줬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이렇게 있는데 우화처럼 아마 만든 거겠죠. 아무리 사회철학적인 성격을 이게 예, 최진석 교수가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힘의 추종 부국 강병의 철학이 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최진석 선생의 그 정치적 주장 같은 것들은 보, 보면 그가 꿈꾸는 나라를 예, 아, 이 나라는 파시즘적인 국가가 되기 딱, 딱 맞겠구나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노자가 쪼크를 먹인 유가적인 철학도 아니야. 그게 힘에 대한 추종이 있어요. 엄청난 그 힘에 대한 추종, 그런 게 있는 사람이 윤석열 같은 사람을 선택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평생 공부를 하고 강의를 해왔던 사람이, 그분은 강단 철학만 한 것이 아니라 시민 강의도 엄청나게 많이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사회 속에서 그것을 구현하는 상황이 도래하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철학, 가, 가장 탈속적이고 가장 해탈한 것과 같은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극단적으로 가장 반대편에서 가장 힘을 추종하는 그런 형태의 어떤 정치 구조를 지향하고, 거기에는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없더라고요. 되게 낡은 철학이면서 동시에 되게 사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러고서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택했는데 지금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해가지고 이제 국가가 완전히 사단이 났잖아요. 계엄으로만 그냥 끝난 게 아니고 지금 그냥 다 계속 엉망진창이고 진짜 걱정이 많이 돼요. 조기 대선을 통해 가지고 이재명 정부는 출범했지만 과연 이것이 잘 수습될 수 있을지에 대한 굉장한 우려와 걱정이 있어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첫 번째 미래지식 포럼이라고 하는 것이 이 조기 대선 직후에 열리는데, 이 대선에 한국을 대표하는 지식인으로 안철수, 윤석열 단일화를 주도했고 어, 캠프에서 이데올로그를 자처했던 사람이 한국의 가장 지금 대표적인 국제적인 학술 포럼에서, 지식 포럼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미래를 대표하는 그렇게 썩은 생각, 낡은 생각, 그렇게 위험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국을 대표하는 지식 포럼에서 지금 한국 대표로 나서 가지고 지금 강단에 서는 거예요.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되거든요. 지금 사법개혁, 검찰개혁 이런 것만 얘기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런 문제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조기 대선을 통해 가지고 내란을 간신히 넘어서서 한 발자국 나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사회의 비전을 국제적으로 보여주는 그 포럼에서 한국의 대표로 이런 사람이 연사로, 이건 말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기에 이, 이 지금 그 유튜브 보게 되면은 대부분 직접적인 정치 권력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진지 모르지만 이런 지식 권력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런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답답한 게 뭔지 아세요? 권력에 대해서 유튜브를 공유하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공부를 안 해가지고 김어준 씨만 내가 지금 무학 지혜다, 내가 책 안 읽는 게 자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공부를 안 하셔가지고 권력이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는 관점이 십팔 세기, 십구 세기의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십구 세기에 니체가 등장을 해요. 이십 세기, 니체가 이십 세기를 열면서 죽었거든요. 천구백 년에 죽었어요. 그리고 니체의 죽음 이후에 니체의 영향을 받은 많은 철학 사회학자들이 권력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의회의 권력이라든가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고 있다든가 사법부의 권력, 이렇게 보이는 권력을 얘기를 하지 않아요. 권력이라고 하는 거는 다 이제 지식이거든요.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권력을 장악하는 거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구글 이런 사람들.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최고의 권력이에요, 지금 사실은. 제가 김어준 씨 얘기 자꾸 하는 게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은 국민의힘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미디어가 정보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정보를 유통시킬 수 있고 정보를 확산시킬 수 있는 그게 권력이에요, 지금은. 니체한테 많은 영향을 받은 사람이 미셸 푸코 같은 사람이잖아요. 권력은 이제는 바깥으로 자신의 모습을 보이게 되면은 그 권력이 효율적으로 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권력은 숨습니다. 이제 권력은 파놉티콘처럼 모든 곳에 있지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이는 권력을 가지고 그 권력을 어떻게 해야 된다, 만다 이런 수준에서 계속 얘기를 하는 권력에 대한 논의는 너무너무 올드하고 지금 이 사회가 돌아가는 실체에 대해서 너무 지금 잘 모르시는 거예요. 이 최진석 선생 같은 사람 있죠. 그분이 이천이십삼 년에 그런 지식 포럼에 나갔다고 하면은 뭐 그, 그거야. 예. 그러나 이런 역사적인 과오를 노골적으로 분명하게 저지른 사람이 거기에 대한 어떤 비판이나 지탄도 받지 않고, 한국 학계에서 최진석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 지금 거의 보질 못했거든요. 아니, 하이데거 같은 사람은 이 차 대전 때 말이죠. 지금 팔, 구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도 한 세기 동안 그, 예? 과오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데 지금 몇 개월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형인 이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팬덤 정치에 굉장히 몰두하고 있는 소위 얘기하는 민주진영이라고 하는, 어? 동시접속사 수십만 이렇게 조-, 접속을 하고 그 채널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사람들이나 거기 가가지고 아작을 내는 그런 걸 할 게 아니고 최진석 씨 페이스북에 가서 항의를 하셔야 돼요. 그런 걸 해야 된다니까. 정당한 비판을 하셔야지 거기다. 그거 안 하면서 자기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최진석 선생 같은 사람이 저는 한국의 어용지식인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하, 낯짝이 난 두껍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사람들 보면. 소크라테스가 그랬-, 그랬거든요. 반성되지 않는 삶은 무가치하다. 연단에 서는 것 자체가 반성이 없는 거예요. 철학자입니까? 뻔뻔하기가 이를 데 없는 거예요. 국민의힘의 그 내란 잔당 거기만 뻔뻔한 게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다 뻔뻔한 거예요. 예. 고통을 주는 세력에게 이데올로그 역할을 하고 그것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그것을 읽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그런 철학적 무능, 이런 게 어용지식인이죠. 확실하게 어용지식인이에요.